와하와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트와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악플읽기 컨텐츠. 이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어떤 영상에서 악플이 달렸고 이런 것들을 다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악플 별로 없어가지고 찾기 힘든. <laughs> 암튼간에 일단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인기 동영상에 조회수를 19,975회를 달성한 영상 YF 킹피스 열매 뽑기. 근데 전설이 이게 악플이 좀 달렸더라고요. 왜 달린 거야? <laughs> 이제 여기도 선댓글이 좀 많아가지고 잠시만요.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악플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겠는 게, 이게 좀, 찾았습니다. 이제 이거 악플로 닉네임 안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거 이제 그리고 영상 이름 알려드리는 이유가 악플러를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자, 일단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인기 있는 유튜버 하나 골라서 영상 틀고 자막만 놓은 거네. 오타가 있을 수가 없지. 저렇게 나이가 많은 목소리인데 이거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칭찬이야 욕이야? <laughs> 인기 앞에 보면은 이거 그냥 인기 있는 유튜버 골라서 영상 틀고 자막만 넣은 거네. 이거 뭔 소리야 이게. <laughs> 그게 가능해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또 뭐 있니? <laughs> 아, 맞아. 이건 악플은 아닌데 이제 영상에다가 이제 누구 때문에 화가 난다, 그래서 욕이 나온다, 그거는 이제 자신의 생각으로만 하지 이제 댓글에는 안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제 또 딱히 없는데 잠시만요. <laughs> 이건 악플이 아니라 웃긴 건데 역시 반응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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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가 몇 개입니까? <laughs> 어쨌든 간에 물음표였다. 와, 맞네. 이게 이제 찾아보면은 거의 다 물음표 물음표가 <laughs> 거의 다 물음표 물음표가 나오잖아요. 어디 보자.
아, 쓸데없이 인트로만 좋네. 아, 뭔 소리야? 이렇게 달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악플로 오해할 수 있는 게, 이제 인트로만 좋네, 그냥 인트로가 좋네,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쓸데없이. 그리고 악플러분들 특징이 저보고 가끔씩 보면은 이제 자동장만 쓸 경우엔 당연히 이제 뭔가 오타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 갖다 뭐라 하시긴 하는데, 문제는 악플러분들 오타가 더 많아. 장난합니까? <laughs> 먼저 이제 이렇게 이제 뭐 기계 갖다 쓴 건데 막 뭐 이렇게 뭐라 그러실 거면은 이제 그냥 충고면은 이런 것들은 그냥 다 받아들여요. 근데 이제 뭐 그거 갖다 악플 달거나 이러면은 그래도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적으실 거면은 최소한 자신도 좀 오타 안 나게 적으시면은 좋겠습니다. 왜냐면 자신도 오타가 나놓고 저한테 그런 걸로 악플을 달면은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아무튼간에 그 다음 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잠시만요. 그 다음에 좀 생각이 안 나서. 와, 지갑에 힘이 있지 뭐야 이거. 제가 근데 좀 무서운 게, <laughs> 제가 이때는 이제 Q&A 때 이제 광주에 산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전에 광주 사시네. 이건 뭐 하시는 분이지? 이건 진짜 악플이 아니고 진짜 무서웠어. 뭔가 당황했어요. 이거는 어떻게 맞추신 거야? 근데 이제 그 전설이 나온 거 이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이제 애니멀 시뮬레이터를 했어요. 거기서 세월호에 관해서 적은 게 있긴 한데 여기서 악플 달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이제 이거 다음에 또 하나의 악플이 좀 있긴 한데 그 다음 게 뭔지 모르겠네. 이제 인기 동영상에 있는 거 대부분이 제가 초창기 때 찍었던 영상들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봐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불섭이나 이렇게를 많이 들어오는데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관심을 주시는 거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가끔씩 가다 보면은 이제 뭔가 많이 뭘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어차피 다시 돌려드리기는 하는데, 이게 그래도 엄연히 거래를 하는 건데 그게 이제 그냥 받는 게 좀 뭐해가지고 이제 뭘 더 드리거나 드려서 받거나 이렇게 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고요. 이거 치비로스 이거는 뭔지 아시죠? 고스트와입니다. 자, 아무튼간에 이제 이거 이외에 또 뭔가 악플을 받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저에게 제보를 해주시면은 여기에도 악플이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여기까지 와이트바이 앞이고요. 이제 악플읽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악플을 읽으면서 기분을 나빠하셔 이러고 이러시는데, 당연히 기분이 나쁜 건 당연하지만 저는 딱히 모르겠어요. 왜냐, 악플러 대부분이 이제 악플러 대부분이 유튜브를 안 찍어요. 그냥 가가지고 뭐라 악플을 달고 그냥 도망가는 게 악플러입니다. 그게 대부분이고요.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악플러분들 근데 좀 제가 계속 보면서 이상했던 게 이제 이건 악플러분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악플 달 거면 왜 오시나요? <laughs> 황당하지 않나요, 여러분도? 악플을 다는데 영상을 보러 온다. 이거 뭔 소리야? <laughs> 이제 가끔씩 이제 장난으로 이렇게 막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제가 장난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분들은 이제 <laughs> 저한테 평소에 장난을 많이 좀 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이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그래도 그것도 악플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이 있겠죠, 당연히. 악플 아닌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초창기 때 이거 좀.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딱 알려드릴 게 있어요. 왜냐, 뭐냐면은 이제 뭐였더라? 아, 맞아. 올스타에 나루토 육성이 나온다고 제작자가 말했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간에 저는 그래서 나루토 재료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여기까지 와이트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제발 악플 좀 달지 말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뭐 악플 달면은 이제 그래도 악플이 딱 달리죠? 그러면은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이 나서셔서 도와주시더라고요. 그 부분도 감사드립니다. 아무튼간에 그러면은 와와 예, 앞으로는 스킨 이거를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와와.